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사람을 삼키려 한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사람이 죄에 대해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사 장 칠 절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와가 임신하고 가인을 낳습니다. 이때 하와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와는 하나님의 형벌을 현실에서 실감하고 사망의 문턱까지 가는 해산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아이를 낳을 수 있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와는 또 아벨을 낳습니다. 이후 아담과 하와 사이에는 딸들도 태어나고 가인과 아벨은 자기 자매들과 연합하여 그 사이에서 후손들도 태어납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장이 말하는 가인과 아벨은 개인들이 아니라 각자 권속의 대표입니다. 아벨과 그의 권속은 양을 쳤고 가인과 그의 권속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모든 산 동물을 먹을 것으로 주신 때는 노아 홍수 이후이기에 양을 치는 것은 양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양을 돌보기 위해서입니다. 양은 가축을 대표합니다. 하나님은 동물을 창조하실 때 가축을 따로 분류하셨습니다. 즉 이들을 사람과 함께하는 동물로 지으신 것입니다. 아벨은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내쫓긴 후에 가축의 생명을 돌보는 일을 했습니다. 물론 아벨과 그의 권속이 양식을 얻으려면 밭일을 해서 채소를 얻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먹고 마시는 삶을 우선에 두지 않고 하나님의 창조를 돌보는 일을 먼저 찾아서 한 것입니다. 반면에 가인과 그의 권속은 농사를 지었습니다. 가축이 곁에 있었으나 그들 눈에는 가축이 들어오지 않고 생존이 우선이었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제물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그들 스스로 예물 드릴 생각이 나서 한 일이 아닙니다. 가인은 생존의 여념이 없기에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생각이 자원해서 생겨나는 일은 없습니다. 이들이 예물을 드린 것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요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 율법에서 보듯이 상세하게 예물을 지시하십니다.
아벨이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그런데 사람 가운데 누구도 땅에서 생명을 죽인 일이 없습니다. 더더욱이 아벨은 생명을 돌보는 일을 하고 있기에 하나님이 어린 양을 예물로 드리라고 요구하신 것은 마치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이성으로 따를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벨은 하나님의 요구를 듣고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히브리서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셨다는 말은 아벨이 드린 예물이 내가 요구한 그것이라고 인정하셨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가인이 드린 땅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곡물 예물도 나중에 하나님이 제정하신 예물 가운데 하나이지만 하나님이 지금 요구하신 것은 어린 양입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요구를 무시하고 자기 생각에 드릴 만한 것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자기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안색이 변하는 것이 외부의 원인이 있지 않고 그 사람이 선을 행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알려주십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이고 이것이 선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믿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죄에 삼켜지는 위험에 처합니다. 이때 곧바로 믿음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죄에 삼켜져서 죄가 하자는 대로 끌려갑니다. 그 결과 가인은 아우를 쳐 죽였고 죄책감도 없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한 일을 거짓으로 둘러댔습니다. 나는 내가 믿음으로 살지 않을 때 죄가 나를 삼키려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죄에는 반드시 형벌이 따르고 하나님은 의인의 원한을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은 가인이 땅에서 저주를 받아 땅이 가인을 거부하게 하십니다. 죄가 관영하면 삶의 터가 사람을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법이 흐르지 않는 땅은 황폐해지고 결코 장구한 열매가 없습니다. 가인은 자기 죄벌이 너무 무겁다고 호소하며 자기를 만나는 자마다 자기를 죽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표를 주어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십니다. 이는 악이 더 관영하지 못하도록 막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세상을 심판하시기에 죄가 관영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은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주님, 믿음으로 살지 않을 때 제게 분노가 생기고 죄는 분노를 틈타서 저를 삼키려 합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분이 날 때 제게 선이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곧바로 돌아와서 주를 향한 믿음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